또 그때에 같이 먹을 것이 뭐인고 하니 무교병을 먹으라 했습니다. 누룩 없는 떡을 먹는데 누룩이 있는 사람들은 다 멸망을 받았습니다. 누룩이 없는 떡을 먹어야 그때 구원 얻었습니다. 우리는 오늘에는 누룩 없는 떡이 뭐인가? 성경에 바리새교인들의 누룩을 삼가라. 누룩은 적은 누룩이 많은 가루를 부풀게 해가지고서 그 다음에는 썩혀버립니다. 누룩이 들어가면 가루를 부풀게 만들어서 가루와 가루 사이에 벌어져 가지고서 구멍이 나고 뻐끔뻐끔 나고 가루가 그만 이래 퍼슬퍼슬 이래 갖다 가지고 뭐 괴 가지고 이래 갖다 가서 아주 부풀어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으로 더불어 이 누룩 없는 땅은 속에 공간이 없는 사람과 자기와의 사이에 그 사이가 벌어지는 그런 틈이 없고 불목이 없고 화친으로 되어 있는 그 화목을 가르쳐서 누룩 없는 떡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환난이든지 그 환난에서 좋은 성공을 하려고 하면 이 화목을 가지지 않으면 헛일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사랑에 감격해서 나도 이 주를 위해 살겠다. 내 피와 살을 먹는 자는 나로 인하여 살리라. 주님의 피와 살을 먹으면 거기서 은혜 받아가지고 자기도 주를 위해서 살 뿐 아니라 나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주님 위해서 사나 죽으나 뭐 먹든지 마시든지 주만 위해서 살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이 생기지는 거기에다가 무엇을 덧붙여야 되느냐 하면은 아무리 원수라도 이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이 대속을 생각하고 자기가 다 용서하고 관용하고 화친을 합니다. 화친하는 것. 이것이 무교병 먹는 것입니다. 또 그러고 난 다음에 쓴나물을 같이 먹는 것은 쓴나무는 곧 요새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십자가의 고난입니다. 자기가 주와 이 진리와 형제를 위해서 고난받는 그 고난을 가르쳐서 죄와 사망과 마귀를 이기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형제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하는 그 모든 어려움, 제가 기도에도 십자가가 있고 기도도 평안히 하는 기도가 있고 자기를 갖다가서 참 어려움을 무릅쓰고 하는 기도, 희생하는 기도, 십자가의 기도, 또 전도라고 심방에도 십자가의 심방, 주일하고 반사들이 주일날 새벽에 잘 대로 실컷 누자고 나머지 부스에 들어가 있나가지고서 그래갔다가서 늦게서 가니까 아들 뭐 다 놀러 나가 비리고 다른 교회 다 가 비리고 하는 고자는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다니는 사람 가운데 십자가의 원수가 많으니라 말했어요. 아, 내가 이 형제를 구원해서 요 진리를 가르쳐 주려고 하면은 내가 자고 진 잠을 다 자서는 안 되겠다. 놀고 전 거 다 놀아서 안 되겠다. 저녁에 놀고 졌고 텔레비 보고 싶지만은 또 일찍 자야 되겠다. 또 새벽에 좀 습관이 됐으니까 버릇이 돼서 좀 늦게 자고 싶지만 일찍 일어나야 되겠다. 일찍 일어나니까 일찍고 춥습니다. 이래도 내가 가가지고서 일찍은 6시에 출발해가지고 가가지고 그 집에 만일 일어나지 않았으면 문 앞에서 기도하고 벌벌 떨면 기도할 때에 이제 그 사람들에게 말은 안 했지만은 또 주님은 그 충성하는 것과 그 십자가 지는 것을 압니다. 이래서 양고기와 무교병과 쓴나물 요 세 가지를 양식 삼아서, 요 세 가지를 자기의 믿음의 양식 삼아서, 마음의 양식 삼아서, 생활의 양식을 삼아서, 인격의 양식을 삼아서 먹으면 애굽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고 죄악과 사망과 마귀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요 세 가지를 한몫 자기의 믿음의 양식을 삼아야 되지, 요 세 가지 외에는 환난 닥친 그 환난이 자기에게 없는 것보다 몇천 배 몇백 배 더 좋은 일은 성공으로 바꿔지는 것은 요 세 가지 양식을 먹어야 되고, 거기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데에는 예수님의 피공로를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내가 자기가 입고 있는 것을 믿고 그 공로를 벗지 않는 것이, 그것이 생명의 구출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자들이 땅 위에 환난은 잘하면은 없는 것보다 크게 좋은 것이고, 잘못하면 없을 때보다도 더 망하게 되는 것이 기독자인 것입니다. 이래서 이 환난에 네 가지가 있으면 세 가지가 성공이 되고, 네 가지 없으면 세 가지가 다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오늘도 애굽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이 세상에서 나와서 성화되는 것, 우리가 어둠에서 나와서 성화되고 옛사람에 나와서 성화되고 자꾸 성화가 되고 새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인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의 모행계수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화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화돼요? 성화되는 것은 세 가지 양식을 먹어야 성화된다.
또 우리가 무엇이든지 생명적인 구원을 얻는 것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피공로를 힘입어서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자기가 믿을 때에 되는 것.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믿을 때에 우리는 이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것을 단단히 기억합시다.